박봄 소속사, 정서 불안정, 치료 필요, 와이지 양현석 저격 논란의 공식 입장 발표. 그룹 투애니원, 투애니원 출신 박봄의 소속사가 최근 그의 논란성 에스엔에스 발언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혔다. 시월 이십사일 디네이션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계정을 통해 박봄의 개인 에스엔에스 글로 심려를 끼쳐드려 사과드린다 며 논란의 중심에 선 그의 상태를 설명했다. 현재 박봄은 정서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상태로 소통이 원활하지 않아 치료와 휴식이 절실하다 고 전했다. 소속사는 게시물이 다르게 해석되거나 불필요한 오해가 발생하고 있다 며 우려를 표했다. 이로 인해 박봄뿐만 아니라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피해가 번지고 있다 고 덧붙였다. 이어 아티스트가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해 더 나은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며 따뜻한 응원을 당부했다. 박봄은 지난 팔월 건강 문제로 모든 활동을 중단했다. 그런 가운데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와 양현석 대표를 겨냥한 저격성 발언을 이어갔다. 그는 와이지에서 뭘 했는지 샅샅이 조사해달라 며 양현석이 피고소인으로 명시된 이미지를 공개했다. 이미지에는 일공공이공공삼공공사공공육공공칠공공일공공공공삼사육사이칠이 조억 원이라는 비현실적인 금액이 적혀 있었다. 박봄은 정당한 수익금을 장기간 지급받지 못했다 며 철저한 수사와 법적 절차를 요구했다. 이에 디네이션은 와이지와의 정산 문제는 이미 완료됐다 고 반박했다. 박봄의 건강 회복에 집중하고 있다 며 논란을 진정시키려는 입장을 밝혔다. 그러나 박봄은 또다시 와이지에서 성형을 지원해준 적 없다 며 성형을 주제로 나를 팔았다 고 불만을 터뜨렸다. 이러한 발언은 팬들 사이에서 혼란을 낳았다. 엑스에서는 샵 박봄, 샵 와이지 논란 해시태그로 열띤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 봄이 힘들 텐데 빨리 회복하길.
와이지와의 진실, 밝혀져야 한다는 반응이 교차한다. 박봄은 이천구 년 투애니원로 데뷔해 Fire, I am the best로 케이팝 전성기를 이끌었다. 이천이십이 년 투애니원 재결합 투어로 글로벌 팬들과 재회했지만 건강 문제로 공연이 중단된 바 있다. 디네이션은 박봄의 심리적 안정을 최우선으로 삼고 있다. 치료와 휴식에 전념할 것이라며 그의 회복을 위한 노력을 강조했다. 팬들은 박봄, 힘내라 며 응원을 보내고 있다. 그의 다음 행보와 건강 회복에 관심이 쏠린다. 박봄의 진심은 논란 속에서도 빛난다. 케이팝 위 전설로 그녀의 복귀를 기대한다.